네, 여러분 아유르베다 마사지 동영상 잘 보셨나요? 약간 특이하죠? 우리가 생각했던 아로마 테라피랑은 좀 다른 형식이지 않아요? 아로마를 정말 바가지 같은 곳에 아니면은 막 붓듯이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다른 어떤 것들을 보면요, 바가지 같은 곳에 아로마 오일을 한 몇 리터를 데워서 거의 붓듯이 치유를 하고 그 향기를 온전히 맡도록 하는, 그야말로 허브의 기능을 제대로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아로마 테라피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 아로마 테라피의 종류 중에 메디컬 아로마 테라피라고 있어요. 첫 번째는 이거는 에센셜 오일의 약리적인 효과를 이용하여 치유의 목적으로 활용하고자 하는 것이다. 이거는 약간 치유의 개념도 있지만 약간 병이 좀 어느 정도 치료되는 개념, 좀 깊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로마 테라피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의사만이 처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그러니까 저도 이 의사와 이 아로마 therapist와의 영역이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이 아로마 테라피를 공부하시는 분들 보면 의사만큼 공부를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의학과 어떤 허브에 대한 자연적인 어떤 이해도가 있어야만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부작용 없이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전문 지식을 요하는 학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메디컬 아로마 테라피는요, 에센셜 오일의 내부 복용 문제도 있어요. 약간 어쩔 때는 이것을 내부 복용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전문 의료인이 아니면 그 신체에 대한 전반적인 미치는 영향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함부로 복용하거나 아니면 너무나 강력한 어떤 효과를 주는 그 오일을 사용하게 되면 굉장한 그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어요. 가령 예를 들자면 그 에센셜 오일 중에는 어떤 자궁이라든가 여성의 호르몬에 관여하는 어떤 오일들이 있어요. 로즈라든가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그거를 잘못 사용할 경우에는 그것이 이제 임산부에게 사용했을 때는 자궁 수축이 와서 이렇게 약간 그 안 좋은 조산의 위험도 있다고 해요. 그럴 정도로 이 아로마 오일은 굉장히 그 신체에 들어가서 어떠한 약리적인 역할을 꼭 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아로마 테라피의 종류 중에 이제 두 번째인데요. 이제 전인적인 아로마 테라피다 했는데, 이걸 우리는 holistic이라고 해요. 어떤 신체를 신체의 어떤 한 부분만 보는 것이 아니라 신체와 마음을 같이 보는, 영혼과 같이 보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거야말로 우리가 좀 가까운 아로마 테라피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전통적인 의학 개념에서는 건강은 육체적인 측면을 이야기하지만 전인적인 관점에서는 신체와 영혼과 그 다음에 마음을 포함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아로마 테라피를 받을 때 몸으로는 마사지를 통해서 어떤 혈액순환을 돕지만 그 영혼과 마음은 그 허브식물의 어떤 향기를 통해서요, 호르몬이나 이런 것들이 더 어떤 힐링 효과를 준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 개념에서 볼 때 우리는 그 아로마 테라피를 단순한 마사지라기보다는 어떤 힐링의 개념, 정신적인 개념, 심리적인 개념, 거기까지 들어간다라고 볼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의학에서는 이제 병든 환자의 경우 병든 부분만을 이제 치료하죠. 그래서 항생제라든가 소염제 이런 것들을 이제 투여하잖아요. 근데 이제 전인적 관점, 어떤 대체의학적인 관점에서는 병든 부위뿐만 아니라 어떤 마음이라든가 영혼까지도 치유의 대상으로 보고 있어요. 실제로 우리가 그 향기를 맡으면서 그 향기 식물 중에는 우울증이라든가 암 환자에게 있는 그런 우울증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너무 격양된 그런 것들을 좀 캄 다운 시켜주는 것들의 우울 성분들이 참 많고요. 또는 성기능을 좀 자극하는 그런 향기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아까 이제 첫 번째는 메디컬 개념의 아로마 테라피였고요. 두 번째는 전인적인 거, 마음과 같이 해주는 거. 이제 세 번째가 이제 대중적인 아로마 테라피인데요. 어찌 보면 우리가 그냥 가장 쉽게 접하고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것이 대중적 테라피라고 할 수 있겠죠. 거기서 더 깊게 들어가면 이제 허브 식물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고 호르몬의 어떤 작용들을 이해한다라면 전인적인 테라피까지 하면서 전문적인 therapist가 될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이제 대중적 아로마 테라피라고 하는 것은 아로마 테라피의 마사지 적용은 질병에 대한 치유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효과로 일반인에게 쉽게 보급되고 있다. 그렇죠? 우리가 영혼까지 들어가진 않지만 정서적으로 좋은 냄새를 맡고 상큼한 냄새를 맡고 내가 좋아하는 가령 너무나 불면증에 시달리면 불면증을 치료하는 에센셜 오일을 처방받아서 마사지를 한다면 그거는 신체에도 도움이 되지만 정서적으로 도움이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사지의 기본은 혈액과 림프액의 순환 촉진이에요. 우리가 마사지를 왜 해? 이렇게 물어봤을 때 결국은 혈액과 림프액을 다루는 거죠. 이제 거기보다 이제 더 깊게 들어가면 이제 딥 티슈라고 해서요. 이제 근육의 결을 깊게 들어가서 이제 근육의 수축된 부분을 펴주고 이완된 부분을 어떻게 해서든지 탄력 있게 잡아주는. 그렇지만 우리가 마사지의 기본 원리는 이제 혈액과 림프 순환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혈액과 림프 순환을 하게 되면 고혈압 완화, 그쵸? 혈압이 아무래도 이제 높은 사람들은 내려갈 테고 그런 것들이 이제 순환을 좋게 도와주니까요. 그리고 이제 면역 체계가 강화된다. 이거는 뭐냐면요. 림프액은 이제 혈액에서 남은 찌꺼기들이라든가 어떤 대사 산물들, 대사하고 남은 어떤 찌꺼기들이 흐르는 액이거든요. 그거는 이제 혈액과 비슷한 분포도를 가지면서 이제 모세혈관처럼 막 분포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그 면역 체계가 림프 안에 다 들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체액이 제대로 순환을 못하고 노폐물이 쌓여 있다라면 이 면역 세포들이 림프구에서 이렇게 제대로 작동을 못하는 거죠. 항원이 들어왔을 때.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면역력이 강화되고 더 나아가서 이제 딥티슈를 통해서 근육 긴장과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준다. 우리가 알고 있는 쉽게 마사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러한 우리가 하는 이제 아로마 테라피 마사지는 질병에 대한 치유뿐만 아니라 사전 예방적인 차원에서도 널리 이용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것들이 단순히 마사지를 해서 피부가 아름다워지는 걸 넘어서서 아로마 테라피는 어떤 면역력을 증강시켜주고 우리가 차후 생길 어떤 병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방어막을 만들어주는 역할까지 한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러한 우리가 아로마 테라피를 할 때 에센셜 오일을 쓰죠. 그러한 에센셜 오일은 피부 재생 및 강화, 노화 방지 등의 기능으로 화장품에도 많이 활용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피부 재생을 돕는 것들 중에 여러 가지 오일이 있지만 로즈 오일이 있어요. 그래서 로즈 오일을 우리가 한 4,000kg을 증류를 해서 이렇게 쪄가지고 기름을 뽑아내거든요. 그러면 1kg을 얻을 수 있어요. 로즈라는 그런 그 에센셜 오일을요. 굉장히 비싼 오일이죠. 그 씨앗이라든가 꽃잎 안에 기름이 얼마나 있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증류해서 아주 에센셜하게 뽑아낸 그런 것들이 분명히 피부에 재생을 도와주죠. 걔네들이 했던 기능들이 그 오일 자체가 외부로부터 그 꽃들을 보호하고 잎사귀를 보호하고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기능들을 했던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아주 농축해서 뽑아서 우리 피부에 바르기 때문에 우리는 그야말로 이제 그 자연에게서 그걸 이용해서 우리의 피부를 좋게 하는 거죠. 그래서 로즈 그 오일 같은 경우에는 클레오파트라가 되게 많이 좋아해서 클레오파트라가 그 밭을 이렇게 일굴 정도로 밭을 농장을 했대요. 그래서 거기서 뽑아다가 거기서 또 증류를 해서 로즈 오일을 활용해서 이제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뭐 남자도 자기한테 이렇게 하도록 여러 가지로 활용했다는 일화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마사지를 할 때, 아로마 테라피를 할 때, 우리가 아로마 테라피를 할 때 그 쓰는 오일 있죠. 그거를 우리는 에센셜 오일이라고 해요. 에센셜 오일은 에센셜이 이렇게 농축했다라는 의미가 있잖아요, 사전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허브에서 뽑은 어떤 농축되고 아주 아주 그냥 응축되고 이런 것들을 쓰죠. 이런 것들이 이제 효과가 있는 거예요. 어떤 성분보다 자연에서 주는 그런 것들이 이제 보면은 라벤더, 레몬, 페퍼민트 이렇게 보면요. 이런 감귤계가 있고요. 이런 꽃게 이런 게 있고 잎사귀 그리고 뭐 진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물처럼 이렇게 열매도 있고요. 이런 나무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갖고 있는 특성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생강이라든가 이런 감귤계 같은 경우는 시트러스 향이 많이 나고요. 저 라벤더나 이런 것들은 이제 다른 이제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에센셜 오일이 무엇이냐, 이제 저번 시간에 한번 교수님이 짚어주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한 번 더 얘기를 하면은 이 에센셜 오일은요, 우리가 식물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식물이 있고 이렇게 잎도 있고 나름 여기서 꽃을 피워서 열매도 맺는데요. 이제 외부 환경이 있잖아요. 외부 환경에 막 여러 가지 벌레들도 있을 것이고 얘네들이 이제 번식도 해야 될 것이고 이러면서 얘네들을 스스로 보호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번식을 할 때는 어떤 꽃으로, 그러니까 어떤 곤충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한다거나 아니면 외부 어떤 온도 변화에 보호를 하기 위해서 그 세포가 있는데, 세포 덩어리가 있는데요. 그게 오일 형태예요. 그래서 이제 면역력을 갖고 있는 세포 덩어리인 거죠. 그런 것들이 외부 환경으로부터 스스로 생존하고 또 방어하고 이제 번식하기 위해서 꽃이나 이런 꽃이나 잎이나 줄기나 뿌리나 열매 등에 이제 오일을 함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를 이제 우리가 다양한 추출법으로 추출을 해서 이제 얻어진 오일을 이제 에센셜 오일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러한 에센셜 오일의 특징이 있죠. 일단 처음 그 에센셜 오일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디 놀러 갔을 때 아로마 오일이라든가 이렇게 허브 신발이라든가 이렇게 쿨한 어떤 스프레이를 뿌리잖아요. 모기 기피제를 보면 이렇게 뒤에 돌아서 보면 이런 essential of 허브 식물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걔네들이 이제 곤충으로부터 식물들이 그러니까 자기를 보호하려고 이제 향을 내뿜는 거죠. 그래서 향이 진하고 풍부하다. 그래서 에센셜 오일의 종류에 따라서 각각 다른 향을 가지면 이들 향의 흡입은 후각신경계를 자극하여 감정, 기억, 마음 상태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그 시트러스 계열이라고 하잖아요. 레몬이라든가 오렌지라든가 이런 것들은요, 그 암병동에서 이렇게 그 훈육 이렇게 약간 증기로 많이 사용한다고 해요. 그 가습기나 이런 거에 이런 것들 하면 되게 우울한 기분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이렇게 활기차지고 이런 기분이 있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라벤더 같은 경우에는 잠이 안 올 때 불면증이 있는 사람이 그걸 자기 전에 베개라든가 아니면 흡입을 하면 좀 숙면을 취하는 게 있고요. 또 하나 이제 일랑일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거를 이제 그 성 호르몬을 자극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도와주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두 번째 에센셜 오일의 특징은요, 상대적으로 농도가 높죠. 왜냐면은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4,000kg를 정말 증기에 쪄서 그 꽃에서 조금 나오는 그 에센셜 오일을 정말 한 병에 담아냈는데 엄청난 농도가 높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피부에 직접 투여를 하면 이제 알러지라든가 발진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센셜 오일은 농도가 높기 때문에 원액 그대로 사용하면 안 된다. 그렇죠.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선생님도 예전에 에센셜 오일을 잘못 피부에 발랐다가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정말 빨간색이 됐어요. 온 피부가 정말 이런 색깔이 됐어요. <laughs> 그래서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나고 온몸에 열이 났었어요. 그렇지만 그러고 나니까 몸이 뭔가 이렇게 독소가 빠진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좋은 어떤 면역 반응으로 했다라면 좋은 거지만 그게 정말 부작용으로 심각하게 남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피부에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므로 이거를 곧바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 캐리어 오일을 써야죠. 캐리어 오일이 이제 끌고 들어가서 흡수할 수 있도록. 이제 그래서 캐리어 오일 10ml, 20ml에 에센셜 오일이 두세 방울밖에 안 들어가요. 그 정도로 농도가 세죠. 그래서 오일이라든가 로션, 크림 등에 희석해서 쓰기도 하죠. 우리가 페이스 오일을 쓸 때 보통 마사지 크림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마사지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거는 지방에 녹는 습성이 있어요. 그 에센셜 오일 중에 몇 개는 우리가 피부 위에 있는 피지 성분과 비슷한 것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침투력도 좋고 얘네들이 에센셜 오일 특징은요, 지방에 녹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진피까지 들어가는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죠. 인체의 대부분은 이제 피하 지방으로 되어 있고 세포막도 이제 지질로 되어 있죠. 그래서 지질로 구성되어 있어서 피부에 빠르게 흡수가 되어서 이제 어떤 모세혈관이라든가 이런 거에 몇 시간 후에는 그 아로마 성분이 나올 정도로, 그 정도로 아주 흡수력이 좋다고 할 수 있고, 유일하게 화장품 중에 단일 성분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이제 에센셜 오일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한 에센셜 오일의 네 번째 특징은요, 알코올에 녹는데요. 이제 에센셜 오일을 알코올에 넣게 되면 녹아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그 꽃이라든가 장미라든가 열매를 이런 알코올에 녹여서 거기서 또 증류를 빼는 것을 우리는 이제 용매 추출법이다 해요. 어떤 다른 용매를 써서 얘를 녹여가지고 이제 그 에센셜 오일을 얻어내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지방에도 녹고 알코올에도 녹는 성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한 이제 마지막 휘발성이 강하다. 그죠? 우리가 그 에센셜 오일을 원액을 한번 여러분들이 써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원액을 피부에 도포해서 마사지를 하진 않지만 좋아하는 원액을 이렇게 귀 뒤라든가 아니면 숨 쉬는 곳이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훈증으로 막거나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좋아하는 향이 몇 개 있어서 가방에 넣고 다니거나 아니면 이렇게 손수건에 뿌리거나 그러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향수는 잔향이라고 해서 걔네들이 머물러 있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그 즉시에는 냄새가 되게 좋은데 휘발성이 굉장히 강해요. 금방 없어져요. 그리고 또 거기에 발랐던 부분에도 냄새조차가 아예 안 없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정말 휘발성이 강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에센셜 오일 분자는 공기보다 가벼워서 쉽게 휘발하고 열, 빛, 공기에 의해 쉽게 산패된다, 산화된다. 그래서 에센셜 오일을 보관하는 것과 굉장히 중요하죠. 갈색병에 빛을 차단하는 곳에 있고 이 뚜껑을 열어놓으면 또 산패되고요. 약간 땅콩계, 열매계의 어떤 그 오일들은요, 아몬드 오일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요, 이렇게 조금만 관리를 소홀히 해도요, 쩐내가 나요. 그래서 그런 코코넛 오일이라든가 아몬드 오일은요, 또 쉽게 굳어버려요. 상온에. 날씨가 춥거나 이러면. 근데 또 따뜻해지면 녹고 그러거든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센셜 오일은 보관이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색깔이 무색이거나 연한 노란색인 경우가 많아요. 대부분의 에센셜 오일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연한 노란색을 띄었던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감귤계는 더하고요. 그리고 때로는 푸른색도 있고 녹색도 있고 갈색도 있지만 저는 붉은색의 오일도 본 것 같아요. 에센셜 아로마 오일 중에요. 그런 특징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한 에센셜 오일은 아까 전에도 약리작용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제 치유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에센셜 오일 자체가 어떤 호르몬을 자극하고 냄새를 통해서 이제 뇌의 어떤 면역계에 이제 영향을 주죠. 뇌하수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러다 보면 호르몬의 명령을 내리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면역력이 강화가 되고 여러 가지 이제 세로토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분비가 되면서 굉장히 면역력이 강화가 되고 안정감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이제 세포 재생. 얘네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지방에 잘 녹기 때문에 피부 깊숙이 들어가요. 그래서 세포 재생을 도와주고요. 근육통에 좋은 뭐 약간 민트라든가 뭐 페퍼민트라든가 이런 것들, 화한 것들이요. 근육통에 굉장히 화하면서도 약간 파스 효과를 주면서 그런 계통의 오일들이 있어요. 그리고 신경계 강화와 또 정서적인 안정, 그리고 치유 효과가 있다. 이렇게 에센셜 오일은 이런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고요.